베일에 쌓여있던 공군 제이삼이오 부대 이공구 파견대 실미도 부대의 실체 일부가 이천육 년 칠월 정부에 의해 드디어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살아남은 기간병과 공작원 유가족의 헌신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들은 그 훨씬 이전부터 국가의 실미도 사건의 진실규명을 요구해왔습니다.
모른다는 답변이 왔었어요. 아버지가 박정희 대통령한테 편지를 보냈었어요. 근데 모른다 답변이 왔었거든요.
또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진실을 제대로 이렇게 규명해 내고 그래서 역사에 분명하게 남기고 또 그분들의 명예를 회복해 드리고 하는 것은 우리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천추의 한을 남기고 숨을 거두었습니다. 지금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국회는 십구 대와 이십 대 국회까지 법안만 발의하고 손을 놓고 있는 실정입니다.
KFM 경기방송 특별기획 십 부작 실미도는 끝나지 않았다. 팔 화 응답하라 천구백칠십일 실미도.
영화 실미도에서 육팔사 부대 이조장 역을 맡았던 배우 강신일입니다. 실미도 기간병들과 그들의 유가족, 그리고 공작원 유가족은 그동안 국가와 주고받았던 공식 문서를 하나도 빠짐없이 보관해왔습니다. 그들은 정부를 향해 무엇을 이야기하고자 했던 것일까요?
박정희 대통령한테 편지를 보냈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저지른 일이더라고요. 지금에 와서 보니까 너무너무 기가 막히고 충격적인 일이고 저희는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어요.
청와대 입구까지도 가서 데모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애틋한 거를 말하고 싶었어요. 우리는 돈을 요구하는 게 아니고 찾아달라고. 근데 결국은 못 만났어요.
그들은 그동안 수많은 정부 부처들로부터 전달받은 자료를 취재진에게 전달했습니다.
계속된 우리 공군 실미도 전우회의 탄원서와 진정서에 대한 답변이 하나씩 도착했지만 답변은 영 시원치 않았습니다.
이천사 년 삼월 십구일 국방부 장관.
영화 및 소설 등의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국방부에서 자료조사팀을 구성하여 현재 조사 중에 있습니다. 다소 시간이 걸리더라도 객관적이고 정확한 자료를 확인해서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당시 수당 지급은 국방부의 특별급여 지급 방침에 의거 정상적으로 지급된 것으로 판단되며 시효로 인하여 소멸됨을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특수임무 수행자 보상에 관한 법률은 특수임무와 관련하여 국가를 위하여 희생을 한 특수임무 수행자와 그 유족에 대하여 보상을 하는 것으로 기관 요원과는 관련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사 년 십일월 십일일 국가인권위원회 사무총장.
유감스럽게도 제출하신 진정 내용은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처리할 수 없는 사항입니다.
이천오 년 구월 오일 국방부.
귀하께서 제출하신 민원에 대하여 검토를 하였으나 저희 위원회의 관할의 업무가 아니라 국무총리 직속 특수임무수행자 보상심의위원회의 업무라고 판단되어 관련 서류를 이첩, 제외신토록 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담당자는 실미도에 실자만 들어가도 자격이 없다며 서류를 접수할 자격이 없다고 문전박대를 했습니다. 피가 거꾸로 솟는 수모만 당하였습니다. 과거사 진상조사위원회의 결과를 우리는 계속해 기다렸습니다. 일 년이 지나도 아무런 연락은 없었습니다. 우리는 이후 게시된 기사를 보며 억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왜 우리에게 그동안 자료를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 전달되어야 할 수당은 어디로 증발되었습니까? 대통령님의 혜안으로 진실을 밝혀주십시오.
반면 공작원들에 대한 진상조사는 어느 정도 진척을 보이는 듯했습니다. 정부는 이천팔 년 사월 대한민국 특수임무수행자 보상심의위원회를 통해 유가족에게 일부 보상금을 지급했습니다. 그렇다면 실미도 공작원 유가족에게 전달된 보상금 결정 통지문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여러분, 공작원 스물네 명은 목숨을 국가 안보를 위해서 바쳤으며 하나밖에 없는 개인의 생명을 담보로 특수 임무를 수행한 국가유공자입니다. 조국을 위해서 충성을 다한 진정한 애국자입니다.
당시 정부는 이 통지문 내용처럼 이들을 국가유공자나 애국자로 인정한 걸까요? 하지만 이천십오 년도 보훈처와 국가권익위원회의 입장은 달랐습니다.
임 씨의 유가족은 국가가 사형을 집행해놓고도 시신도 인수받지 못한 것은 너무 억울하다며 보훈처와 권익위원회에 순직 심사를 요청했습니다. 권익위는 그러나 부대 이탈 과정에서 군경과의 교전으로 군인과 민간인이 사망한 점 등으로 미뤄 공무수행으로 볼 수 없다며 순직 요청을 기각했습니다. 다만 실미도 공작원들에 대한 군 당국의 부당한 대우와 인권침해, 시신을 찾지 못한 행위 등에 대해서는 책임을 통감했습니다.
즉, 이들은 공동정범이기 때문에 순직으로 볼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국방부는 어떤 입장일까요?
유해를 찾지 못한 네 명은 국립묘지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 제삼 호, 형법 이백오십 조, 사람을 살해한 자로서 사형된 자에 해당돼 국립묘지 안장이 불가하다.
그들은 당시 실미도 공작원들이 기간병 열여덟 명을 살해했기 때문에 국립묘지에 봉안될 수 없다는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정부는 이후 현재 그들에 대해서는 어떠한 공식 입장조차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공작원 사형수 네 명의 유가족도 국가를 상대로 수없는 싸움을 이어왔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일일 임성빈 유가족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보낸 탄원서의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저희 오빠는 신변의 위협을 받다가 어쩔 수 없이 지옥 같은 곳에서 탈출했습니다. 교전 중 사상자가 발생된 것은 정당방위라고 봅니다. 민간인이냐 군인이냐 등 사실 여부도 국가의 잘못이며 국가가 해결해야 할 몫입니다. 그런데 국방부에선 실미도 훈련병은 민간인이라면서 왜 군번까지 부여해서 혹독한 훈련을 시켰습니까? 민간인을 가족들에게 알리지도 않고 왜 민법이 아닌 군법으로 절차도 없이 사형을 시켰습니까? 시신도 부모에게 인도하지 않은 채 암매장하고 은폐해 지금까지 시신도 못 찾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통령님께서 직권이든 국회 특별법이든 실미도 훈련병 명예회복과 유해 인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답답한 마음에 이들은 대통령과의 면담도 요청했습니다. 청와대 국가안보실에서는 과연 어떤 답변을 보내왔을까요?
실미도 사건으로 인한 희생에 애도의 마음을 전합니다. 다만 국정 일정상 대통령님 면담이 제한됨을 알려드립니다.
유가족들은 지난 이월 십삼일 다시 한번 대통령에게 탄원서를 보내게 됩니다.
고 임성빈 등등을 실미도 사건으로 억울하게 사형시키고 유해마저 숨겨버린 국가의 반인륜적 범죄로 인하여 오십여 년 세월 동안 고통받고 있는 고 임성빈 유족 대표 임일빈입니다. 저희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육일 고 임성빈 오빠의 명예회복에 관한 탄원서를 대통령님께 제출했습니다만 아직까지도 답변은커녕 저희를 무시하시는 처사에 저희 유족들은 분노합니다. 이제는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저희의 애통한 심정을 지나치지 마시고 해결해 주시길 간절한 기도와 애원드리며 대통령님 면담 요청드립니다.
국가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이미 그들은 지칠 대로 지쳐버린 상태였습니다.
귀하의 민원은 실미도 사건 희생자의 명예회복 등을 위한 과거사 정리 기본법 개정 요청으로 이해됩니다. 현재 정부에서는 중대 인권침해 사건, 조작 의혹 사건 등 과거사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을 담고 있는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 기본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나. 동법이 개정되어 진실화해위원회의 활동이 재개되면 그간 다루어지지 않았던 과거사 문제에 대한 추가 진상규명 신청 등이 가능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다. 다만 진상규명 신청과는 별도로 후속 조치, 배보상 포함에 대해서는 별도의 추가적 입법적 조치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소송도 저희가 계속 이렇게 했었잖아요. 진정서를 내고 하니까 그쪽에서는 저희한테 소송을 하라고 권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송을 했어요. 근데 피고가 국방부 장관이고 그러니 국가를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냥 졌어요. 그래서 겁이 나갖고 재심도 못해요, 못하겠어요.
이천오 년 제정된 과거사 정리 기본법에 의한 조사 활동은 이천십 년 십이월 기간이 만료됐습니다. 우리 사회는 여전히 수많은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들은 진실화해위원회의 재활동에 다시 한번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희생해 주신 분들의 덕분입니다. 그분들의 헌신과 희생을 기억하고 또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진실을 제대로 이렇게 규명해 내고 그래서 역사에 분명하게 남기고 또 그분들의 명예를 회복해 드리고 하는 것은 우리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삼일, 삼 년 전 발의된 과거사법 개정안은 국회의 문턱을 또다시 넘지 못했습니다. 개정안은 현대사에서 반인권적인 공권력 행사로 왜곡되거나 은폐된 사건을 재조사할 수 있는 근거가 담겨 있는데요. 피해자들은 국회가 다시 이 차 가해를 하고 있다며 절망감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천추의 한을 남기고 숨을 거두었습니다. 지금도 현재 진행 중입니다. 국회는 십구 대와 이십 대 국회까지 법안만 발의하고 손을 놓고 있는 실정입니다. 국가범죄는 모든 사회 질서를 파괴하고 인간성마저 무너져 내리게 해버렸습니다. 이 가공할 범죄 행위를 국가는 조사하고 재발을 방지해야 될 의무를 갖고 있는데 국회는 이를 방기하는데 앞장을 서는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현대사의 피해자들은 오늘도 힘겨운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아픔을 정치화해서는 안 된다는 희생자들의 호소.
당시 이제 공작원으로 훈련을 받았던 분들도 그렇고 기간병들도 포함해서 이제 그런데 모두 사실은 국가 권력에 의한 피해자인 게 분명하고요. 특히 징병제 하에서 이제 사병들 같은 경우에, 병사들 같은 경우에는 군 복무 중에 피해를 입은 것이기 때문에 국가가 사실은 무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게 기본 원칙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첫 번째는 당시 국가 권력에 의해서 사실은 이제 다 동원되어지고 명령이 내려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어, 정의당과 이제 김종대 의원은 군 트라우마 센터를 조속히 만들어서 그분들이 어, 그런 마음의 상처를 포함해서 이것을 조속히 치유하고 어느 시대이건 어느 정권이건 그런 부분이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어, 진상에 대한 규명과 함께 어, 피해자에 대한 명예를 회복시키기 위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진실과 화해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그게 어느 특정 시기, 특정 정권에 대한 책임을 묻는다라고 접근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실미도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실미도의 실상을 담고 있는 공작원 사형수의 재판 기록을 단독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획연출 오인환, 취재 서승택, 작가 하나리, 내레이션의 강신일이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이천십구 년도 방송문화진흥회의 라디오 콘텐츠 제작 지원을 받아 제작하였습니다.